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여자친구 굿즈 우편비 포함 영 점 사 랜봉을 갖고 왔고요. 원가는 어, 우편비 포함 육천 원 정도 되고요. 그럼 바로 포카들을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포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들어가는데 미니 포토카드부터 도안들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세스타그램 첸 출처, 이건 출처 모르고요. 이거는 어, 신, 신비한 유나 출처고요. 이것도 신비한 유나 출처입니다. 다섯 장씩 들어가고요. 이거는 출처를 제가 몰라요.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제가 영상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거래하면서 다 받은 거라서 출처를 모르고요. 이거는 찜비덕후님 출처. 어, 이거랑 이거는 이모지가 포함되어 있어서 덤 형식으로 들어갑니다. 거래 안되면 말씀 부탁드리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거래하면서 받은 포카들이어가지고 정확한 출처를 몰라요. 일단은 짠양이님 있고 윤지님 출처, 아마도 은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출처 모르고요. 여기까지는 모르고 이건 춘비님 출처, 아 춘비님 아니고 다른 분 출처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도 출처를 모릅니다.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는 이게 홀로그램 포토카드예요. 이거 한 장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 자스민 신비 포카랑 그 새벽딘이라는 도안이 있고요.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어, 이거는 N차 거래 불가고요. 적발 시 벌금이 있습니다. 어, 포카들은 다 포장을 해서 당연히 갈 거고요. 이번에 쿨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공식 포카를 덤으로 드릴 수도 있어요. 제가 공식 포카를 너무 많이 거래를 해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신비한 유나 출처 한 수고요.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가격을 안 친 떡메. 이거 춘비의 출처고 이거는 어... 트란님 출처인가? 무지라떼님 출처예요. 그리고 이건 출처 모르고요. 이거 폴라도 출처를 제가 몰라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상 이렇게 여자친구 우편비 포함 사천 원어치 랜봉이었고요. 즉입시 어, 덤으로 공식 포토카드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주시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안녕.